열왕기상 22장에 전투가 하나 일어납니다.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투가 일어났는데 그 전투에서 결국 아합 왕이 죽음을 맞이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의 이야기예요. 아합 왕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며 살더니 결국은 죽음을 맞이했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나름대로 살아보려고 별짓을 다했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면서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일은 착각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아합을 살리려고 애쓰셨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어요. 엘리야를 보내시고요, 미가야를 보내시고요, 무명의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께로 나오라고 그렇게 그를 부르셨습니다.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작은 지역, 길르앗에 있는 언덕, 저는 이렇게 더 번역하고 싶습니다. 길르앗에 있는 요새, 산성, 저는 이렇게 번역하고 싶습니다. 분쟁 지역입니다. 늘 전쟁이 끊임없이 치러지는 그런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지역이 길르앗 라못이에요. 오늘 아합은 죄로 인해서 죽음 일보 직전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길르앗 라못을 보고 하나님께 피하라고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길르앗이라고 하는 곳에 좀 집중을 해봤어요. 길르앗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음의 구덩이에 빠진 인생들을 건져내시기를 위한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합 왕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할 때 하나님이 한 사람을 보내십니다. 엘리야예요. 열왕기상 17장 1절에 보면 엘리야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디셉 사람 엘리야. 엘리야도 어디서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길르앗에서 보내셨어요. 저와 여러분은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 가운데 있는 인생들은 명심하십시오. 죽음의 화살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살 길이 있다고, 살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당신의 아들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이 계시다고, 우리를 고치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구원자가 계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아합처럼 머뭇거리지 말고, 아합은 알았습니다. 몰랐던 게 아니에요. 자기가 어떻게 해야 사는지 알고 있어요. 그러나 돌아서지 못했어요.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냐면 주저주저하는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알게 하셨어요. 우리 교인들이 사실은 물어보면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주저주저하는 거예요. 욕심에 이끌려서, 세상에 이끌려서 주저주저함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고 살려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피하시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